자, 165번이야. 전체 집합 U가 1부터 10까지 주어져 있어. 이때 세 부분 집합 ABC에 대하여 B가 주어져 있고 1은 C에 안 들어간대. 그리고 여기 긴 식이 나와 있지. 이 긴 식의 값이 3, 4, 5, 6이래. 이때 A 교집합, B 교집합 C의 원소가 될 수 있는 걸 물어보지. 일단 이 식부터 좀 처리해봐야 될 거 아니야? 맞지? 이 식. 자, 우리가 뭐 A 합집합의 B, 교집합의 B에다가 A 교집합의 B, 합집합의 A의 전체의 여집합이야. 그리고 뭐 얘네 교집합이지 지금. 이때 이 값이 3, 4, 5, 6인데 이 값을 처리해 보려면 왼쪽 식이랑 오른쪽 식을 따로 생각해 봐야겠지. 자, 근데 너네가 요거 풀어보면 알 거야. 자, 봐봐. 따라와 봐봐. 왼쪽 식부터 정리해보면 A 합 B에다가 교집합 B잖아. 교집합 B라고 하는 건 합이랑 교집합이 나와 있으니까 맞지? 합이랑 교집합이 나와 있으니까 얘를 분배를 해보면 되겠지. A 교 B, B 교 B 맞지? 그거의 합집합이야. 맞지? B 교 B는 뭐야? B지. 그래서 뭐 얘 식을 다시 정리해보면 A 교 B에다가 합집합이 B야. 앞에 있는 식이랑 뒤에 있는 식이랑 분배할 때 뭐 별반 달라지는 거 없지 않아? 맞지? 또 이거 다시 분배해야 돼, 합집합 B. 요거 이제 다시 분배해보면 맞지? 다시 분배해보면 알겠지만 우리가 뭐 원래 건 똑같이 나와. 무슨 말이냐면 얘는 그냥 이 식으로 정리하는 게 아니라 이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아야 돼. 자, 그래서 저번에 한번 얘기했었어. 기억나? 자, 우리가 A 교집합 B, A 교집합 B라고 하는 건 어디 A에도 포함이 되고 B에도 포함이 된다고. 그리고 A, B 각각은 또 어디 포함이 돼? A 합 B에 들어간다고. 맞지? 따라서 우리가 포함관계를 알면 식 정리가 편해. 즉 보면은 자, A 합 B에다가 교집합 B야. A 합 B 안에 이미 B가 들어가 있다고. 맞지? A 합 B 안에 이미 B 들어가 있어. 그럼 교집합을 해버리면 뭐? 얘는 B가 나오지 그냥 바로. 됐어? 또는 우리가 방금 정리한 식에서 맞지? 정리한 식에서 A 교집합 B, A 교집합 B 여기 있지? A 교집합 B랑 B랑 합집합 해버리면 큰 게 포함이 되니까 큰 게 나오잖아. 뭐 이 결과는 B지. 그래서 어차피 같은 과정이 계속 반복되는 세트가 보인다면, 그러니까 뭐 분배를 했는데도 뭔가 정리가 안 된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면 우리가 뭐 포함관계 생각하면 돼. 포함관계. 포함관계. 맞지? 따라서 뭐 왼쪽 식은 우리가 뭐 계산한 B라는 거지. 그럼 오른쪽 식도 정리해봐야겠지? 오른쪽 식은 우리가 뭐 A 교집합의 B, 합집합의 A라고. 맞지? 자, 얘도 한번 일단 너네가 별 생각 없이 분배를 해볼 거 아니야. 그럼 따라서 일단 해볼게. 봐봐. 그럼 A 합에다가 A, 그다음 B 합에다가 A잖아. 그럼 여기다 교집합이지. A 합 A는 다시 A잖아. A 교에 B 합 A. 뭔가 앞에랑 뭐 크게 달라진 거 없지 않아? 식 형태만 조금 달라지지. 어차피 또 이것도 분배해야 되나? A 교집합을. 따라서 이럴 때는 항상 포함관계를 보라고. 맞지? A 교집합의 B, A의 교집합, A 교집합 B는 A하고 B에 다 포함이 된다니까. 그래서 A를 합쳐버리면 큰 거, 즉 큰 A가 나온다고. 얘는 A가 나온다고. 또는 밑에 있는 식을 정리해버리면 A 합집합 B는 어디 있다고? 여기 있잖아. 그럼 A는 A 합 B에 들어가지. 그래서 교집합을 해버리면 A가 나오지.
그래서 결과적으로 왼쪽 식은 B, 오른쪽 식은 A가 나온다고. 맞지? 가운데 교집합이 여집합이 있지? 따라 식을 정리해보면 뭐가 되냐면 B 교집합의 A의 여집합이라고. 됐어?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B에서 A를 빼라는 거야. 맞지? B에서 A를 빼라는 거고 B에서 A를 빼라는 이 부분 내에서 이제 그림을 그려보면 벤 다이어그램 그려보면 되겠지. 벤 다이어그램 그려보면 우리가 뭐 여기 A하고 B가 있고 B에서 A를 뺀 부분 여기잖아. 그 여기 영역 안에 뭐가 있어? 3, 4, 5, 6이 있다고. 맞지? 여기 안에 뭐 3하고 4하고 5하고 6이 있다고. 맞지? 그럼 여기 3, 4, 5, 6 적으면 되지. 3, 4, 5, 6. 근데 주어진 식에서 뭐 B라고 하는 게 1, 2, 3, 4, 5, 6이래. 1부터 6까지 다 있네. B라고 하는 게. 맞지? 근데 B라고 하는 건 어디? 1, 2, 3, 4, 5, 6이라고. 얘네를 비교해보면 이제 B라고 하는 이 부분, 즉 B에서 A를 뺀 나머지 부분은 3, 4, 5, 6이 다 들어가 있잖아. 근데 B의 원소를 아는 것 중에 3, 4, 5, 6은 이미 그렸고, 맞지? 그럼 1, 2라고 하는 게 어디 있어야겠어? 1, 2라고 하는 게 여기 있어야겠지. 1, 2. 그래야 B에서 A를 뺀 나머지 부분이 3, 4, 5, 6일 거 아니야. 그리고 B를 다 합쳐버리면 1, 2, 3, 4, 5, 6이 될 거고. 됐어? 자, 이렇게 하고 보니까 우리가 뭐 A하고 B하고 겹치는 부분이 나오지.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A 교집합 B라고 하는 게 뭐 1하고 2라는 거지. 됐어? 자, 이제 물어보는 게 A 교집합 B 교집합 C야. 자, 우리가 뭐 A 교집합 B 교집합 C인데 A 교집합 B 교집합 C라고 하는 걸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 A 교집합 B 교집합 C 중에 A 교집합 B를 알고 있잖아. 그래서 얘에 관해서 정리를 할 거라고. 됐어? 따라서 우리가 뭐 위에 있는 식을 이제 정리를 해보면 A 교집합 B 교집합 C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A 교집합 B를 알고 있으니까 얘가 뭐 1하고 2에다가 교집합 C일 거라고. 자, 근데 위에 주어진 조건에서 아까 봤어? C라고 하는 건 1을 포함 안 한다고. 여기 C라고 하는 거에 1이 없대. 여기 1이 없다고. 맞지? 그러면 교집합을 해서 될 수 있는 원소는 뭐가 있어? 1이 C에 없으니까 교집합해서 될 수 있는 게 2밖에 없어. 맞지? 물론 C가 2를 포함한다는 보장은 없는데 될 수 있는 후보가 2밖에 없다고. 맞지? 따라서 원소가 될 수 있는 걸 물어보지. 그래서 뭐 답은 1번 2. 됐지? 됐지? 그래서 무턱대고 전개를 해서 애들이 일반적으로 푸는데 이거는 포함관계를 생각해서 문제를 푸는 거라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이를 바탕으로 우리가 뭐 추론하는 거지. C에 뭐가 될 수 있느냐를 추론하는 문제였어. 됐지? 그래서 답은 1번. 됐지? 끝.